어서 결제해주세요. 정말 최고예요. 소고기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과연 얼마나 나왔을까요? 오늘 방문한 곳은 용산 숙성한우전문점 우다움입니다. 소고기를 먹으러 왔다는 거죠. 한번 메뉴를 볼까요? 기본적으로 꽃등심, 등심, 특안심이 있고 특수부위로 살치살, 새우살, 안창살, 토시살 이렇게 4개가 있어요. 고기 먹고 당연히 먹어야 되는 볶음밥과 냉면 등 식사류도 있고요. 뒷장에는 이렇게 소고기와 어울리게 와인 리스트가 있습니다. 메뉴는 이쯤 보죠. 고기 먹기 전 기본 세팅입니다. 부추와 소금, 와사비가 기본 양념으로 제공되네요. 얼른 먹고 싶어요. 슬슬 기름으로 불을 달궈 봅니다. 아, 저희는 등심과 안심이 같이 있는 스페셜 2인분을 주문했어요.
맛있겠다. 이 고기도 나왔어요.
고기 나왔습니다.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관찰해 봅니다.
음.
딱 봐도 구우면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구워볼까요? 역시 고기 굽는 소리는 너무 좋아요. 무엇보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구워주셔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 구워주는 고기가 원래 맛있는 법이잖아요. 이 소리와 냄새 정말 참기 쉽지 않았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느껴보실까요? 이제 뒤집었습니다. 형태가 좀 갖춰져 가네요. 처음 볼 땐 잘 몰랐는데 양도 많아 보이기도 하고요. 그래도 이거보단 더 먹을 것 같네요. 고기 써는 것도 너무 멋져요. 사실 안 썰어도 비닐장갑 끼고 들고 먹고 싶어요. 그래도 먹기 좋게 썰어주셔서 정말 편했습니다.
이제 다 잘랐고요. 다 구워져 가고 있습니다. 다 구운 고기는 먹기 좋게 이렇게 감자 위에 올려주시네요.
가운데 지금 올려드리는 게 등심입니다.
네.
등심.
안심은 아직 굽고 있는 중이고요.
등심이랑 또 어떤 부위가 있어요? 안심이요. 스페셜은 등심이요.
마저 빠르게 구워봅시다. 이제 먹을 준비가 끝났습니다. 일단 등심부터 소금과 와사비를 얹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맛있네요. 고기 자랑하는 중입니다. 얼른 카메라를 끄고 먹어야겠어요. 벌써 2인분을 다 먹어 치워버렸네요. 당연히 2인분만 먹고 끝내지 않죠. 살치살도 2인분 추가로 주문했습니다.
기름이 엄청 많은 부위 같은 느낌은 아니지만 맛은 있어 보여.
맛은 있어 보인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고기만 설명드렸는데 저 옆에 있는 감자도 진짜 맛있어요. 바짝 구우면 잘 썰리고 부드럽습니다. 이제 뒤집었습니다. 역시 구워주시니까 너무 편하게 먹고 좋네요. 굽는 건 아까 실컷 봤으니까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도 엄청 먹기 좋게 잘라주십니다. 이제 또 먹을 준비가 된 것 같아요. 다시 고기를 집어봅니다. 살치살은 보기보다 엄청 부드러웠어요. 입에서 녹는 느낌 좋네요. 고기를 먹었으니 볶음밥이 빠질 수가 없겠죠? 이건 양심상 밥 한 개만 주문했어요. 그래도 양이 제법 많네요. 사실 깍두기 볶음밥을 기대하긴 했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았어요. 역시 맛있게 먹었습니다.
배가 불렀지만 냉면도 포기할 수 없죠. 고기 먹고 후식으로 나오는 냉면은 일반 냉면보다 양이 작아요. 결국 다 먹어버렸습니다. 정말 싹싹 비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계산하러 가려고 했는데 식당에서 아이스크림 먹고 가라고 붙잡더군요. 혼자 2개 다 먹었습니다. 이제 계산할 시간이에요. 고기 사주는 여자친구 최고입니다. 이제 얼마 나왔는지 확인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영수증을 공개합니다. 지금까지 커플이 소고기 맛있게 먹은 영상이었습니다. 이번 주에 저희 구독자가 2분 증가해서 행복하네요. 11분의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며 또한 영상 재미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